자, 이어서 2단원 시작하겠습니다. 일반 과세자의 납부세액 계산. 일반 과세자 납부 계산, 이제 실제로 이제 계산하는 거 과정입니다. 여러분, 항상 큰 표는 기억에 두라고 그랬죠. 여러분들한테 제가 과제 2개 했던 거 기억날 겁니다. 목차하고 그 다음 뭐였죠? 세금의 구분들 기억하죠? 예, 그거였는데, 자, 부가세에서 지금 중요한 건 이제 쭉 했던 내용을 종합적으로 보면 결국은 이제 이걸 계산하는 식이에요. 이 식에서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일일이 구별을 못한다 할지라도 최소한 이거는 알고 있어야 돼요. 이 순서는. 그렇죠? 예, 자, 숙제 세 번째 숙제 이제 뒤에서 말하겠지만 세 번째 숙제에 해당됩니다. 요거 좀 그림 한 장 그리셔야 됩니다. 한 번씩 그려보세요. 타이핑 치지 말고 A4 용지에다가 여러분께서 꼼꼼하게 한번 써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매출세액 기억나시죠? 우리 매출한 거, 예, 거기다가 세율 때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아까 과세표준 배웠던 그 과표 매출액 곱하기 세율 10% 딱 때리면 매출세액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우리 저걸로 치면 뭐겠죠? VAT 예수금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예수금 대변에 오는 VAT 예수금이 바로 이게 되겠죠? 매출세액, 내가 받아놓은 돈. 자, 이번엔 매입세액이죠. 대급금에 해당되는 건데, 매입세액인데, 매입세액에서 뭐냐면 각 매입세액을 그냥 공제해 주는 거잖아요. 네가 이동안 이거 썼구나라고 하는 걸 빼주는 건데, 자, 부담한 세금 계산서, 내가 지금 이 재료들 사느라고 앞단계에서 내가 이거 돈을 썼어요 라고 세금 계산을 내면 당연히 매입세액 공제해 주죠. 빼줘야 되겠죠. 근데 이번엔 세금 계산서가 아니라 카드로 돈 주고 사왔어. 그렇죠? 카드 전표가 있어요. 그때도 인정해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카드도. 왜냐하면 세금 계산서는 아니지만 어차피 이것도 공적으로 확인된 어떤 루트니까 인정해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농수산물 의제매입세액, 이 나머지 것들은 지금 뒤에 자세한 설명은 있어요. 농수산물을 띄어올 때, 그렇죠. 농수산물은 뭐라고 했어요? 면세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음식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어요? 거기서 사과, 배추나 상추 사왔는데 삼겹살집에서, 그렇죠? 이때 세금계산서 받아와요, 못 받아요? 없죠. 그렇죠. 근데 실제로는 자기 돈 들어갔잖아요. 내가 만약에 10,000원 주고 이 음식을 팔면 10,000원이 다 남는 매출이 아니죠. 왜냐하면 상추 사고 뭐 사고 고기값 빼고 다 빼고 나면 남는 게 없는데 그 공제를 안 해줘 버리면 내가 1,000원, 10,000원을 다 먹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게 아닌데 사실은. 그래서 그때 농수산물을 이렇게 구입하는 업종들은 그래 내가 일부 인정해줄게 라고 하는 게 바로 이 매입세 공제입니다. 농수산물.
재활용 폐지도 마찬가지예요. 빈병이나 이런 것들 수거해 오잖아요. 이걸 활용해서 뭐 어떤 걸 한다. 이런 업체가 있다고 한다면 제조업이죠. 그때는 이걸 공제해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만약 빈병 수거해 오는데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막 걷어오잖아요. 고물상 하시는 분이 가져오기도 하고 이그때마다 계산서를 받아올 수 없죠. 세금 계산서를. 그렇죠. 근데 돈은 지출을 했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활용을 권장한다는 취지에서 그래, 너 이렇게 원가 들어가지? 내가 일부 인정해줄게 라고 하는 게 지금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변제대손. 이건 뭐냐면 그렇죠. 돈을 띄인 거예요. 내가 지금 외상으로 물건 팔았는데 그 사람이 톡 꼈어. 아니면 망했어. 두 손 들었단 말이지. 그럼 난 돈을 못 받잖아요. 그때 어떻게 할 거냐. 야, 이건 내가 너 매출로 인정 안 해. 우리 외상으로 나갔다 하더라도 일단은 거래라고 계산을 해버리잖아요. 그렇죠? 이때 띈 내용을 확인해주면 공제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재고 매입세 뒤에 나오겠지만 간이과세자일 때는 거기서 세금 거래가 끝났는데 이게 좀 갖고 들어오면 이 사람이 일반과세자로 전환이 됐다. 그러면 그때는 일반과세 전환이 되면 옛날에 갖고 있던 물건들에 대해서 공제를 못 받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때 간이과세자일 때 받아온 사람은 따로 거래 내용이 없었을 거니까, 그냥 받아왔을 거니까 그때 입증을 하면 나 재고가 얼마입니다라고 전환할 때 얘기를 하면 그거에 대해서는 공제해주겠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세액을 계산하는 거예요. 자, 매출세액에서 VAT 예수금에서 VAT 대급금이죠. 일종의 대급금. 이걸 빼고 나면 나머지가 납부할 세금이 됩니다. 세금에서 이제 빼주는 건데 이건 특별한 거니까 그냥 참고로만 아십시오. 회사 택시, 우리 이제 무슨 무슨 택시, 뭐 수능 택시, 무슨 택시 이런 거 있잖아요. 그 택시 사업하시는 분들은 택시를 사가지고 와서 영업을 하잖아요. 그래요? 그렇죠? 근데 이 굉장히 여기가 영세하고 힘들어요. 그래서 특별법에 의해서 이거에 대해서 뭐냐면 남는 세액을 경감해 준단 말이에요. 얘들 깎아줄 거예요. 지금 요즘은 좀 계속 99% 깎아줘요. 다 돌려준다 이거지. 그럼 이 돈을 뭐 하게 되냐면 그 회사가 쓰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쓰게 돼 있다? 그렇죠. 기사님들한테 쓰라고. 그래서 기사님들이 그 근무 환경이 열악하니까 기사님들한테 현금이 됐든 어쨌든 기사님들을 위한 돈으로 쓰라는 취지로 이걸 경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납부할 세액에서 납부세액을 경감하는데 여기서 또 공제해주는 것들이 여러 가지 있어요. 이제 뒤에 나올 거니까 신용카드 공제, 전자신고 공제, 예정신고 미환급, 예정고지 세액공제 이런 공제들을 각종 해준다. 뒤에 나올 거니까 설명하겠습니다. 신용카드 공제, 전자신고 공제. 전자신고 공제는 전자로 하니까 10,000원씩 깎아주는 거예요. 무조건. 전자로 거래하라는 거죠. 국세청도 종이로 이렇게 신고서 들어오면 복잡하잖아요. 그죠? 예, 전자로 그냥 띵 하고 날라오는 게 제일 좋으니까 그거 하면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하고 10,000원씩 깎아주는 게 있어요. 여러분 그 회계 분기하다 보면 이거 나오는 게 있죠. 예, 할인 가지고 VAT 할인, VAT 세 할인 얘기 가지고 10,000원 찍은 게 이게 바로 그겁니다. 예, 그 다음에 가산세, 제대로 신고 안 하면 가산하는 거죠. 그래서 까주고 가산하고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납부할 세액 계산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대손세액공제 왼쪽에 써졌으니까 뒤에 없나 보네요. 대손세액공제만 좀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대손세액, 대손이란 말이 뭐죠? 여러분 회계할 때는 사실은 굉장히 이런 용어들이 낯설고 어려울 거예요. 대손은 상대방한테 손해를 봤다는 거죠. 물건 띄었다는 거죠. 내가 외상으로 매출 물건을 줬는데 만세했다는 경우, 이게 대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매출액에서 우리 일정 부분을 한 1%, 보통 뭐 0.5% 이렇게는 통상적으로 띄더라 그러면 그건 대손이라고 처리하잖아요. 우리 대손 충당금 정리 뭐 이런 거 기억나시죠? 그때 실제로 대손했다는 내용을 입증하면 그래 너 여기서 너 거기서 빼줄게 라고 하는 거죠. 여기 써졌지만 변제 대손 세액공제가 내가 결국은 못 받았다라고 할 때는 빼주겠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출에서 빼주고, 그렇죠? 그런 내용들이 밑에 나오겠습니다. 자, 매출세액 계산 한번 할게요. 매출세액의 계산. 세액 계산인데, 자, 부가세 과세표준은 일정 과세기간에 공급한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가액을 합한 금액으로 하며, 부가가치세 매출세액은 과세표준의 세율을 곱하여 계산한다. 말이 쭉 써졌는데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 이걸 한번 보세요. 자, 과세하는 업종은 10%를 세금 때리는 거죠. 과표에다가 10%에서 세액을 계산하면 됩니다. 그다음 우리 앞에 영세율 배웠었죠. 영세율. 자, 영세율은 중요한 건 면세하고 차이점이 뭐라고 그랬어요? 영세율은 과세표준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들어가요. 있잖아요. 그죠? 들어가는데 다만 세율이 뭐다? 0이다. 그래서 세액이 0인 거죠. 과세표준에는 들어가야 됩니다. 그거 잊지 마세요. 면세는 아예 안 들어가는 거고 영세율은 과표에는 들어가요. 그렇죠? 근데 다만 곱하기 0 해서 얘네들은 제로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전산회계 시험 보면 실무 부분에 보면 세금계산서 신고할 때 보면 매출액하고 일반 과세되는 매출액과 영세 매출을 구분하는 란이 나올 거예요. 그게 이유가 바로 이 곱하기 율이 다르기 때문에 얘네들 둘을 같은 매출인데 나눠서 계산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건 참고하십시오. 계산 구조 말씀드렸고요. 자, 매입세액 계산 한번 볼게요. 지금 매출세액에 대한 얘기였고 이번에는 매입세액 계산을 하는 건데 당연히 세금 계산서 받은 부분은 당연히 빼줘야겠죠. 그렇죠? 그 대신에 이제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특정 업체에서 지금 한 번 하게 여러 번 있을 거 아니에요, 거래가. 그렇죠? 합계 얼마입니다 라고 해서 뒤에다 증빙을 붙이더라도 총액은 얼마입니다 라고 합계표를 제출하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거 계산서 매입세액이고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로 썼다. 그러면 아까 저기 해줬던 거 기억나시죠? 예.
공제해 주는 겁니다. 신용카드. 그 다음에 의제매입세 기억나시죠? 앞에서 드렸던 농수산물 같은 경우는 농수산물도 얼마 정도 썼을 거야. 내가 의제라고 하는 건 아까 간주하고 약간 비슷한 거예요. 실질은 아니지만 그 정도로 내가 추정해 줄게. 의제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의제라고 하는데 의제매, 너 이 정도는 매입에 썼을 거야 라고 추정해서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업종별로 금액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죠. 그 음식점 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농수산물 기본적으로 살 거 아닙니까? 그래서 몇 프로를 할 거냐, 업종별로 공제율이 있습니다. 뒤에 배울 거예요. 그 다음에 재고매입세 여기 써졌습니다. 간이과세자 하다가, 즉 간이과세자를 했다는 얘기는 그동안 부가세 일종의 이런 세금계산서 제대로 징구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그냥 약식으로 계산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랬던 사람이 갑자기 이제 일반 과세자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재고에 쌓여있는 것들은 그렇죠. 필요한 증빙이 지금 없는 상태인데 이걸 그대로 팔면, 이 상태에서 팔면 매입세 공제를 못 받는 꼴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 재고에 있는 것들은 인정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대손. 네. 공급받는 자가 신용매입액을 결제하면 아까 돈을 띄었다. 돈을 내가 외상으로 매출했던 사람이 돈을 띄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내가 매출해서 누락분이 생긴 거죠. 그럼 매출 공제에서 아까 빼준다고 아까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여기 대손세 가감하잖아요. 여기서 내가 돈을 띄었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빼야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내가 그 띄었던 돈을 다음 달에 찾았네? 그러면 여기다 가감, 그래서 가감이라고 써졌습니다. 매출세액에 돈을 띄었다 붙였다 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요 가감이라고 아까 설명드렸는데, 지난달에 했던 부분을 다시 내가 받았을 때 있어요. 변제됐을 때 신용매입을 받으면 내가 여기다 지금 집어넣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매출은 이미 신고 끝나버렸다. 그러면 매입세액 부분에서 내가 갚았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내가 더해서 뺄 수 있다는 얘기죠. 공급받는 자가 신용매입액을 결제하면 공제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시키면, 매입세액에서 마이너스 한다는 얘기는 고객한테는 업주한테는 불리한 얘기죠. 그렇죠. 사업과 관련이 없는 지출 당연히 공제받지 못하니까 야 여기서 빼, 이런 거죠. 공제 대상에서. 그 다음에 대손 처분받은 거, 왜냐하면 공급자가 대손세액 공제를 받은 경우에 여기서 빼라는 얘기입니다. 대손 받은 거. 왜냐하면 쉽게 말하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번에는 이 업주가 돈을 띄어먹은 사람이에요. 내가 지금 외상으로 갖고 온 걸 내가 돈을 못 받, 내가 안 주고 있어. 근데 여기서 공제해주면 안 되겠죠. 야, 그래서 아까 여기서 세금 발행 받아갖고 여기서 공제를 해주는데 너 여기서 돈 띄어먹은 거잖아. 저 사람이 신고했어. 예, 매출세 공제해달라고. 그래서 상대방이 나한테 납품했던 사람이 대손세액 공제를 받아갔단 말이에요. 세무서에서. 그러면 여기서는 인정 안 해줘야죠. 야, 너 여기서 무슨 소리야. 너는 돈은 안 갚으면서 네가 물건 산데 돈 썼다고 하는 게 말이 안 돼. 빼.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계산을 한다.
자, 이제 여긴 설명 안 한 부분입니다. 자, 공제되는 매입세액 보겠습니다. 공제되는 매입세액은 사업자가 자기 사업을 위해서 수취한 것, 당연히 세금계산서 수취분은 당연히 공제를 해줘야겠죠. 정상적인 거, 세금계산서. 자, 그 다음에 수입을 해왔을 때 수입계산서의 수취분 당연히 해당될 거고요. 이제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라는 게 있어요. 약간 낯설은 용어인데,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는 무슨 말이냐면, A가 B한테, A하고 B가 이제 사업자예요. A가 B라는 사람한테 거래를 하는데 물건을 납품했어요. 물건을 납품했으면, 물건 납품을 이제 하면, 내가 납품하면 이 사람이 뭘 발행해 줘야 돼요? 그렇죠. 계산서 발행해 줘야 하잖아요. 서로 주고받고 영수증을 해야 되는데 차일피일 미루는 거지. 예? 차일피일 미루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달란 말도 제대로 못하고 갑을 관계일 때 이럴 때 있을 수 있잖아요. 달라고 하는 것도 한다고 응 알았어 알았어 해놓고 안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때 얘가 발행을 하든 안 하든 내가 어떻게 한다? 내가 직접 세무서에다가 신고하는 거예요. 나 여차저차해서 이 사람한테 내가 매출했습니다. 그렇죠? 이런 거 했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때 이 사람이 신고 안 하더라도 내가 먼저 해버리는 거예요. 자, 매입자가 발행한 세금계산. 자, 매입자. 이 경우는 지금 제가 반대로 설명했네요. 갑자기 나도 헷갈리네. 그렇죠. 이 사람이 공급을 하고, 자, A가 B한테 물건을 납품을 하고, 내가 직접 세무서에다가 B한테 내가 이렇게 물건 팔았습니다. 계산서를 내가 발행해버리는 거지. 그럼 세무서는 이런 거래 사실을 알아야 몰라요. 이제 알게 됐죠. 그렇죠? 그럼 B가 이제 신고하려고 해도 알고 있는 거죠. 얘가 적게 신고하거나 그러면 딱 꼬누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이렇게 매입자 발행 세금 계산서도 바로 공제 매입세액으로 계산할 수 있다. 예, 자기가 직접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기타 공제 매입세액이 나오는데, 이거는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아까 신용카드 나왔는데 그건 매출세액 공제고요. 이건 매입세액 공제에서 기타 공제입니다. 이건 뭐냐면, 미안합니다. 뒤쪽에 나오는데 내가 미리 설명했네. 그거는 간이과세제 나오니까, 예, 신용카드 매출 전표 아까 말씀드렸죠. 세금 계산서가 아니어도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다 하더라도, 예, 매입세액 공제를 해준다. 그 다음에 의제 매입세액 공제, 아까 앞에서 했던 거 기억나죠? 농축수산물 같이 면세인, 예, 면세일 때 그때 그걸 갖다가 사업하는 사람들, 대표적으로 음식점 같은 경우 해당되겠죠. 그때 야, 일정액 정도는 니네 거기서 비용 썼다는 걸 인정해 줄게 라고 하는 게 의제 매입세 공제입니다. 의제라는 용어가 여기서 나왔죠. 본질은 같지 않지만 법률에서 다를 때는 동일한 것으로 처리하여 동일한 효과를 주는 거. 의제라는 말은 법률 용어인데 이제 생활에서 좀 자주 쓰진 않지만 이런 용어들이 한 번씩 나오면 딱딱하긴 하지만 의제라는 말을 하면 아, 다르긴 한데 그걸 그냥 간주해서 동일하게 취급하겠다는 소리구나. 의제한다라고 하면.
그래서 의제매입세액은 면세 농산물의 매입가액 곱하기 업종별로 공제율을 계산기 두드려서 하겠다는 겁니다. 요 왼쪽 하단에 보면 업종별 공제율 나오죠. 자, 음식점업은 108분의 8. 숫자가 좀 이상하다는 게 8% 정도로 감안한다는 소리죠. 108분의 8. 법인인 거는 106분의 6. 그 다음에 유흥장소 이런 데는 104분의 4. 제조업은 104분의 4. 기타 업종은 102분의 2. 2% 정도 계산하겠다는 거죠. 어쨌든 이런 형태로 업종별 공제율을 계산한다. 그래서 의제 매입을 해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무조건 해주지 않고 규모를 봐가지고요. 이렇게 법인은 매출액의 30%, 그렇죠. 그 다음에 개인은 매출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50%, 40% 매출액에 거기까지만 의제매입세 공제를 해주고 무한대로 해주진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조세 특례 제한법에 아까 나온 거 있었죠. 재활용 폐자원 수집업자 이런 분들도 공제를 해준다는 거. 중고자동차 매매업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공제되지 않는 매입세, 공제되지 않는다는 얘기는 세금에다 집어넣겠다는 뜻이 되겠죠. 자, 세금 계산서 아까 합계표, 매입처별로 세금 계산서 합계처 A라는 업체에서 10번, 20번 계산하는데 이런 거 없이 그냥 영수증만 계산서만 두루룩 들어오면 인정 못 해주겠다는 거죠. 그렇죠. 매입처별로 세금 계산서 합계표 A라는 업체에서 이렇게 12번에 걸쳐서 총 얼마입니다라고 합계표를 내라는 겁니다. 이거 안 내면 인정 못 해주겠다. 그렇죠. 세금 계산서 안 낸다. 당연히 안 하겠죠. 사업과 관련 없이 지출했다? 인정 못 해주겠다. 당연하겠죠. 요 내용 쭉 읽어보면 되겠고, 또 하나 잘 보면 뒤에 문제 나오니까요. 접대비 인정해준다 안 해준다? 이와 유사한 비용은 인정 안 해주겠다. 그걸 알아서 하세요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기 전후 매입세. 우리 그때 사업자 등록증 할 때 기억나요? 언제까지 하게 돼 있죠? 그렇죠. 사업을 개시하고 나서 하는 것도 있지만 사업을 개시하기 전에도 가능했었죠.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왜? 그렇죠. 사업자 등록증을 안 낸 상태에서 돈 쓰면 인정한다 못한다? 못 해주잖아요. 번호가 없는데. 그래서 사실 사업자 등록을 낸 다음에 인테리어 공사 이런 걸 하라는 거죠. 하고 나서 오픈은 나중에 하더라도. 지금 그 얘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을 신청하기 전에 매입세 공제 몰아서 하겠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부가세 납부 세액 계산하기 한번 볼까요? 이제 거래가 있는데요. 자, 도소매업 하시는 분이래요. 일반과세자래요. 자, 부가세 신고인데, 자, 2000 몇 년도 부가세 1기 확정 신고라고 그럽니다. 1기 확정. 만약에 이분이 1년에 두 번 하는 사람이면 어떻게 해요? 확정 기간은 언제죠? 4월부터 6월이죠. 그렇죠. 1기 예정이 1, 3월, 2기가 1기 확정이 4, 2월, 그 다음에 2기 예정이 7, 9월, 2기 확정이 10월에서 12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부가 이제 6월달에 확정 신고 기간이래요. 이제 자료들인데, 자, 이분이 쓴 내용 한번 볼까요? 자, 매출은 세금 계산서 발행한 게 4천만 원, 그 다음에 신용카드 쓴 게 2천만 원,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미발행했는데 현금 받은 게 다 신고 제대로 하셨는 것처럼 1,250만 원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매입세액은 세금 계산서 받은 게 2,600만 원 받았는데 접대 관련해서 300만 원이 포함되어 있대요. 접대하니까 아까 단어 떠올라야죠. 뭐죠? 여기 위에 써졌던 접대비와 유사한 비용 지출은 어떻다? 공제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인정 못 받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야겠죠. 신용카드 매출 전표 수취분 1,000만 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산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일단 매출액이 얼마인가요? 4천만 원, 2천만 원, 1,250만 원 다 더하면 얼마죠? 7,250만 원이죠. 그거의 10%. 그래서 725만 원이 매출세. 그렇죠. VAT 예수금 기억나죠? 대변에 왔었던. 자, 매입세 공제할 텐데, 자, 2,600만 원 중에 300만 원 빼줘야겠죠. 인정 못 해주니까. 거기다가 신용카드 1,000만 원 해서 330만 원이 매입세 공제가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 기억나는 게 있었죠. 세액 공제해 주는 게 있었어요. 거기에 보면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 세액 공제라는 게 있었어요. 뭐냐면 신용카드를 많이 활용하는 취지로 내가 그 앞에서 설명을 제대로 못하고 넘어왔네요. 신용카드를 활용하게 되면 규모가 크지 않은 일반과세자나 간이과세자들은 신용카드를 받게 되면 현금을 안 받고 신용카드 받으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카드 회사한테 수수료를 내야 하잖아요. 그걸 생각해서 그래 니네가 저 수수료 내는 거 우리가 국세청에서 좀 감안해 줄게 하는 게 바로 이 공제예요. 그래서 약 1% 정도 해주잖아요. 2천만 원에 1%인 20만 원은 내가 빼줄게. 왜? 너 남는 것도 없을 거 아니냐. 카드 수수료 내고 나면 그 얘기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을 또 빼줘요. 그래서 720만 원 매입세액 공제, 매입세액에서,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 330을 빼고 거기다가 세액공제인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세액 공제를 20만 원 해주면 총 375만 원이 부과 대상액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납부세액 경감 공제세액 한번 볼까요? 이렇게 글자가 많은 건 눈에 싹 안 들어오죠. 그렇죠? 신용카드 매출전표 앞에 지금 나왔던 내용입니다. 이제 나오네요. 순서가 좀 바뀌었네. 자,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세액 공제 앞에 설명해버렸죠. 일반과세자, 직전 연도의 공급가액, 매출액이 10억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 일반과세자 중 영수증 발급 사업자가 신용카드 매출전표, 여긴 신용카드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직불카드, 선불카드, 현금 영수증 포함 이런 거 발행하면 전자화폐로 대금 결제를 받는 경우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다. 그렇죠? 다만 세액이 초과액은 없는 것으로 한다는 건 금액 일정 한도까지만 해주겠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렇죠.
현금 받고 영수증 안 끊어불고 하지 말고 다 투명하게 하라. 전자로. 즉 이거는 나중에 뭐 때문에 그래요? 소득세 딱 제대로 신고하는 꼴이 되잖아요. 그죠? 식당을 하든 어떤 업을 하든 간에 소득세는 그럼 빼도 박도 못하고 정확히 신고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하게 되면 여기서 발행세액 공제를 해주겠다. 1%만큼 이렇게 형태를 하면. 자, 전자신고. 국세청에다가 우리 부가세 신고를 할 때 종이 서류로 갖다 주지 말고 야, 전자로 해라. 그렇죠? 전자로 신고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나중에 이제 실무에서 보면 나와요. 국세청에다가 세금계산서 발행해서 발송하는 것까지 딱 나옵니다. 버튼 누를 건데 그때 숫자 1을 클릭하게 돼 있어요. 전자세금계산서 여부 딱 일자를 넣어야 되는데 그걸 클릭하면 그때 1만 원을 까주는 거예요. 세금에서, 납부할 세금에서. 이건 고정입니다. 그냥 10,000원입니다. 금액이 크거나 적거나. 그래서 이걸 세액공제 해주는 거. 그 다음에 예정신고 미환급세액은, 예정신고라고 하는 건 뭐죠? 예. 그렇죠. 그 정해진 시점에 하는 게 아니라 확정신고 때가 아니라 그 앞 단계에 예정신고 하는 거 있었잖아요. 예를 들면 1월부터 6월 사이인데 4월부터 6월까지가 확정이고 앞에는 예정신고잖아요. 그때 예정신고를 먼저 하게 돼 있는데 할 때 돈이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를 예치를 합니다. 작년도 기준에서 얼마 이렇게 받아가는데 그때 돈이 부족할 수도 있지만 남을 수도 있잖아요. 돈이 남았어. 그럼 환급해줘야 되는데 환급한다 안 한다? 환급을 안 하고 갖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세액을 결정할 때 본세 신고할 때 이때 금액을 먼저 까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가가치세법에는 어떻게 되냐면 환급세액을 바로 돌려주는 게 아니라 확정신고 기한이 경과 후 30일이에요. 그러니까 예정신고 기간에 있었던 발생했던 이거는 돌려주지 않고 가지고 있다가 그 다음 확정신고 기간이 도래하면 그때 세금 계산할 때 이걸 환급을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계산 정산해서 그 얘기가 되겠습니다. 확정신고 기간이 경과 후 30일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예정고지세액은 아까 같은 얘기입니다. 예정신고 요 앞기간에 해당될 때 과거로부터 옛날부터 봤더니 너는 얼마 정도 내면 되겠다라고 해서 직전 과세기간에 납부세액의 2분의 1. 왜 2분의 1인가 알죠? 그렇죠. 확정하고 예정 나눠지니까 그거의 절반이니까 2분의 1인 거예요. 2분의 1 해당하는 금액을 미리 받아가는 거예요. 예납을 받는 거죠. 그리고 나서 금액이 정산이 되면 아이고 환급금이 생겼구나 또는 부족하구나 계산할 텐데 그때 환급금이 생기면 아까 방금 한 얘기입니다. 돌려주지 않고 확정신고 기간에 아, 너 지난 예정신고 때 너 한 10만 원 남은 거 있어? 그거 빼고 돈 주면 돼? 이거 하는 거죠. 그래서 예정고지세 감산을 한다. 공제를 한다는 겁니다. 자, 가산세는 더 받겠다는 얘기죠.
신고 제대로 안 하고 납부 제대로 안 하고 등록 제대로 안 하고 그러면 다 가산세 더 받겠다. 그죠? 계산한 세액에 가산하여 징수하는 금액을 가산세라 하는데 가산금은 이에 포함되지 않는다. 가산금은 가산세하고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가산금은 과태료 또는 이자의 성격이 있으며 고지에 징수하는 세금에만 적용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내는 세금인데 기간이 경과해서 조금 더 내야 돼. 이자율만큼. 그때는 가산금이 붙는다고 하는 거고요. 요거는 가산금의 개념이 아니라 가산세금. 네가 제대로 신고 제대로 안 해서 불성실하게 해서 원래 낸 세금에다가 가산해서 더 내라. 이게 가산세 항목 이름인 거고요. 그래서 내야 되는 세금을 그때 내야 되는데 그것도 제 기한 내에 안 내고 있어. 계속 늘어지고 있어요. 그때는 이자율만큼의 가산금이 붙는 거죠. 가산금. 그렇게 구별하면 되겠습니다. 자, 2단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